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코로나 신규 환자가 만 사천 명대를 기록하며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가 완전히 해제됩니다. 그동안 오십 인 이상 참석했던 야외 집회나 공연, 스포츠 등 같은 경우에 반드시 마교, 마스크를 착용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부터는 의무가 아닌 권고사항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이로써 예상할 수 있는 것은 바이오 제약 주가가 약세에서 이 점진적인 관심이 들어서는 타이밍, 어, 터닝 포인트가 좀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곧 겨울이고 독감 바이러스, 마스크 수레 착용 의무가 안 된다면 아무래도 바이오 제약 부분, 단타의 수익성에 타점이 좀 필요한 시점입니다. 제가 주식한 지도 어느덧 십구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십구 년의 세월 동안 실전 투자대회에서 우승을 할 수 있었던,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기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이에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오늘 추천드렸던 케어랩스입니다. 케어랩스가 지금 후보자죠. 조규홍 보건복지부 후보자가 비대면 하겠다, 비대면에서 진료의 사각지대를 좀 해소하겠다 하면서 주가가 반응을 보인 시점이 이 시점이에요. 그리고 나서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이 타점이 바로 이 타점입니다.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렸고요. 종목명 케어랩스, 그 다음에 일치하는 거 볼 수 있으시고 평균가 육천삼백칠십 원, 시초가 육천삼백칠십 원으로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자, 구월 이십육일 저번 단타 감사해요. 덕분에 수익 났습니다. 재신청합니다 하면서 제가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종목명하고 시초가 매매 기법의 방법까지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요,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 공팔 시 오십 분부터 공구 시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시장가로 매수. 자, 그 다음에 아홉 시에 장이 딱 개장되면 여러분들은 바로 이 평균가에 체결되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평균가로 체결이 되면 여러분들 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제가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라니까 여러분들 그래. 수익률 지는 십오 점 칠공 퍼센트 벌어놓고 나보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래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시라는 이유가 있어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실시간 대응이. 손을 못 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퍼센트 수익권이나 매도를 걸어두시고 나중에 편하게 회의 갔다 오셔도 되고 미팅 갔다 오셔도 되고 볼일 보시다가 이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 매도 걸으시면 수익이 좀 나 있는 그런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아시는 거죠. 어, 이렇게 알고 나중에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에게 백 번이라고 여기다 적어주셔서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구 번에서 단타라고 적어주시면 이렇게 종목이 나가는 거고요. 나 단타 좀 많이 받아봤어. 이제 단기 스윙 종목 좀 해볼래? 그러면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단타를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는데 단기로 여러분 단기 뭐 돌파 매매가 있고요. 눌림목 단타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걸 제가 종목을 보내드리잖아요. 그럼 나중에 여러분들이 리스트를 좀 만들어서 운영을 좀 하셔야 돼요. 어, 물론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아래 번호로 어, 단타라고 적어주시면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는 도저히 아홉 시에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런 분들 계세요. 왜 그냥 아홉 시에 평균가에 체결되는 이 방식 자체를 시간이 안 나서 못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런 분들 아니면 또 영상을 뭐 일, 이 주 있다 보셨다던가 아니면 뭐 한 달 있다 보셨다던가 이런 분들 계세요. 아니면 뭐 좀 늦은 시간에 보셨다던가 걱정 마시고 단타 보내주시면 단타라고 적어주셔서 내용만 들어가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백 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단기 수익 종목은 뭐냐면 오늘 같은 경우에 까나리바이오라든가 그다음에 셀피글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려고 했어요. 단기 수익 종목으로. 근데 백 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보내드려요. 어, 단타, 이 단기하고 단타가 좀 틀립니다. 단기 수익 종목 같은 경우는 우상향을 갖고 있는 종목에 타점을 잡아서 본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타점이 안 잡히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백 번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타점 잡아드려요. 그럼 종목명 물어보겠죠? 그 다음에 금액대 물어볼 거고 어느 시간에 들어왔는가도 보시고, 자, 그러면서 되고, 카톡방 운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후반부에 후반부에 좀 올려드립니다. 링크도 알려드리고요. 자, 오늘만 보내드린 거 아니에요, 이 종목. 자, 오늘은 케어랩스 보내드렸는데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문배철강 관련돼서 보내드렸어요. 문배철강이 금요일날은 문배철강 관련돼서 철강주가 강세가 들어왔거든요. 여러 가지로 강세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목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곡물주가 좀 강세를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영상 같이 뽑아서 어, 종목 리스트 만들어서 좀 찍어드렸는데, 뭐 곡물주라든가 철강 검색하면 제 영상 나올 거예요. 근데 지난번에도 신청했는데 다시 한번 단타 부탁드립니다. 누락됐는가 봐요. 죄송해요. 왜냐면 누락될 경우도 생겨요. 왜 그러냐면 제가 워낙 저도 주식을 하기 때문에 아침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보내드린다고 보내드리는데 뭐 클릭이 잘못됐다든가 일체적으로 잘 잘못되면 좀 못 보내드리는 경우도 생깁니다. 무료니까요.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어, 나중에 받아보시고요. 대주산업. 여러분들 제가 대주산업 여기서 올라갈 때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바로바로 소화한다고. 이 곡물사료주의 특성이 뭐냐면 바로바로 소화를 시켜요. 근데 너무 많이 소화를 시켰어요, 솔직히. 어. 저는 오늘 주가가 한 요 정도까지 빠질 줄 알았어요. 이 정도. 근데 많이 빠지더라고요. 근데 좋은 게 뭐냐면 윗꼬리를 든 역만청행들이죠. 이런 걸 보일 때는 뭐냐면 여러분들 매수세가 밀린다는 거예요. 매수세가 밀린다. 이게 단기적인 매도세가 강한 흐름이 나오는 구간인데 이런 구간에 박스권이 많이 형성돼요. 무슨 말이냐면 박스권이라는 게 뭐냐면 주가가 무조건 횡보를 구한다는 게 아니라 이 박스권의 지지라인을 받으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대주산업 그 지금 곡물 사료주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아프리카 열병에서 돼지 칠천 마리 죽은 것 같다 기사 계속 써냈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지금 호재를 못 받는단 말이에요. 아프리카 돼지 열병 관련해서 칠만 마리도 아니고 날마다 막 몇천만 마리씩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그러면 곡물 사료주에 관련된 거 봐야 된단 말이에요. 구글에 보시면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세계 곡물주 찾아보시면 밀, 옥수수, 싹 뭐 다 나와요. 이 곡물에 관련된 건. 그걸 대응을 좀 하셔서 들어가셔야 되는데 박스권만 형성이 되게 되면 이 매물대에 한번 잡혀 먹을 수가 있죠, 우리가. 무슨 말이냐? 슈팅기가 나온다는 거죠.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뭐예요? 매물대를 잡고 나서 이거에 대한 타점을 잡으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단기적인 반등을 보려면 저는 단타 전문이기 때문에 자, 팔월 이십이일로 갔을 때 오선 잡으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반절을 한번 잡아줘야 되고 상충 구간에서 반절만 잡아주면 오선이 잡힙니다. 이 구간은 자기가 들어간 타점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슈팅 기회가 두 번 나온 이 시작 시점에다 갖다 놔였다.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여러분들 여기는 완전히 세 개 써서 돈을 써서 이 시가총액 천억 원짜리 세 개 써서 돈을 올린 거란 말이에요. 그럼 내일적으로 우리가 일 차적으로 슈팅을 봤을 때나 이 차적으로 슈팅을 봤을 때나 두 번, 세 번을 만약에 빼먹어야겠다 하면 구간을 잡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 여기 부분에 내가 타점을 여기로 잡았다 아니면 이때 무특 구간을 잡았다 타점을 두 개로 잡을 수 있다는 거지. 왜? 여기서부터 입지를 보이기 시작하면서 올라가니까. 그래서 여기에 맨 처음에 돈을 썼던 세력의 시점 보시면 빨간색 양봉이 딱 들어가잖아요. 일 차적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 차, 그러면 일 차, 이 차하고 매집 구간 거쳤단 말이에요. 그럼 이 구간에 가갖고 여기가 매집이 끝났어. 그러면 여기가 일 차, 이 차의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매집 구간 가겠지. 왜? 그러고 나서 주가를 조정을 시키겠지. 무조건 우상향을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세력들이 돈을 좀 써주는 돈, 돈을 준대잖아요. 받아 먹어야지. 필요하신 분들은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자, 까나리아 바이오도 마찬가지. 오늘 수입 셀피글로도 마찬가지라고요. 이거 시가총액 큰 거 아니라고. 까나리아 바이오는 세종 메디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야냐고 인수합병 아직 시월 초에 들어간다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지금 임상 삼 상 통과한 거 아니에요. 근데 삼 상으로 통과했다 기사를 내보내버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마다 한 번씩 해야 돼요. 정기 검진 같은 테스트예요. 거기에 백육십오 개 채널에서 그러니까 그런 거 그룹화 시킨 전문가들이 어 좋다. 삼상 괜찮아. 그러니까 주가가 바로 바람을 보여서 상한가 가버린다고. 티플렉스는 에스티엑스 마찬가지고 이런 걸 잡아 먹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타점만 잘 잡으면 요 구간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거 만약에 저보고 들어가라 나보고 들어가라 하면 저는 언제 들어가냐? 이만 칠천구백이십 원에 들어갑니다. 아, 이천칠백구십이 원. 왜 여기에 들어가냐면 처음부터 세력이 돈 썼던 지점 안정적으로 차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이 구간에 들어가서 차라리 이 주가를 계속 만약에 내가 드리블을 치겠다 그럼 이 주가에 들어가. 저가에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은 상식이지. 그래야지만 주가의 변동폭이 좀 올라왔을 때 빼먹고 나오니까. 근데 만약에 고가에 들어갔다가 눌리면 어떻게 돼요? 어, 맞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대주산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타점을 잡을 때 제가 잡아드린 지지라인 잘 보세요. 이거 그냥 그냥 잡아드린 거 아니에요. 그냥 십구 년 짬바예요. 자, 그리고 거래량이 이례적으로 엄청 많았단 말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 잔치집에 가라. 자, 구월 이십이일 날 진짜 거짓말 않고 미친 듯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주가는 아직 이 지금 개인들이 들고 있는 물량을 손에 손잡고 내리지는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 안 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곡물 주고. 자, 각종 기술적 지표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일목균형표라든가 뭐 스토캐스틱이라든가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같은 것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여기 한번 잡아주고 여기 한번 잡아주는 구간이 생긴다는 거죠. 그럼 어떤 구간에 우리가 먹어야 돼요? 이 구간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지. 이 구간에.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백 번이라고 받아보시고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 눌러도 돼요. 받아보고 구독, 좋아요. 왜냐면 백 번이라고 도움 좀 드릴 테니까. 지금 주식시장이 처음 시작하자마자 오늘 이 퍼센트인가 삼 퍼센트까지 밑으로 빠진 다음에 시작했단 말이에요. 너무 힘들어. 그래서 곡물주가 목요일날 한번 장을 봐줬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 제가 철강주 한번 봐줬고, 그 다음에 월요일날 뭐라고 했어요? 반도체 이차전지 한번 보세요 그랬잖아. 오늘 강세 들어오잖아요. 니켈이라든가 원자재 때문에. 한번 이런 걸 타점을 잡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자, 제가 이처럼 시장에 좀 면밀한 상한가 가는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정도는 보내드려요. 한 종목 정도는. 왜 한 종목만 보내드리냐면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는 것 자체가 위험 부담이 큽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어, 다가갔다가 장 초반에 들어가자마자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래 번호로 추천드리는 요런 것만 조금만 컨택을 좀 받으셔서 오 퍼센트 정도만 수익을 좀 보시고 이 종목의 수익을 본 걸 가지고 단기 수익 종목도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요게 되면 이제 이익을 좀 보고 이익을 보고 원금 회복이 되면 그때 이제 단기 수익 종목 두세 종목 보내드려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건 엑셀인데 이게 보시면 엑셀도 다 이렇게 해놔요. 사람들이 다. 음, 내가 종목이 어느 정도 수익이 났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그냥 났다고 바, 받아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판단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이십이일 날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가온칩스. 그럼 가온칩스가 수익이 난 구조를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구월 이십이일 이 시점에 매물대에 맞으면서 제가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여기서 단타로 지금 시초가로 들어가셔서 추천을 드렸고 갭을 띄우면서 긴 장대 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온칩스 제가 평균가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잖아요. 지금 삼만 사천 원 정도, 삼만 이천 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났던 종목을 제가 컨택해드린 가온칩스를 오 퍼센트에다가 딱 걸어놓고 수익을 보셨다면 리스트화를 만들어 놔야죠. 어. 그래야지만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런 타점에 우리가 들어가서 상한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아래 번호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걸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일단 걸어 두시고 수익을 보시고 요 종목을 갖고 계시라는 게 아니고요. 관심을 가지라시는 거예요. 관심을. 문배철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이 섹터를 추천드린 게 뭐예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그날 A라는 섹터가 예를 들어서 주전공으로 들어와서 해서 뭐 바이오주다 아니면 건설주다 뭐 태주 이방원에서 많겠죠. 어떤 종목에 대한 A라는 종목에 관련된 이 섹터제가 주급적으로 들어왔다, 주도적으로. 그래갖고 가온칩스를 추천드려서 시초가로 들어가라고 추천드려서 오 퍼센트 수익권을 먹었죠. 그럼 요걸 종목을 리스트화를 시켜놓으라고요. 아래 번호로 보내드리면 그냥 버리지 마시고, 맨날 보내드리긴 하지만 이게 바로 단기 스윙 종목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온칩스 그리고 문배철강 같은 경우에 자, 이십삼 일이에요. 금요일날 문배철강 관련돼서 추천드렸어요. 자, 평균가 사천구십오 원이에요. 제가 금요일날 추천드렸잖아요, 문배철강. 그러면서 지금 보면 주가가 만약에 내려와 있다, 여러분들. 자, 금요일날 추천드려서 하한가를 뽑았어요. 근데 지금 자리가 어때요? 사천구십오 원에서 이미 올라긴 올랐죠. 이미 내가 수익을 봤어. 이 구간에 추천받아서 제가 보내드렸으니까. 그럼 지금 단계를 올려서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럼 주가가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봉 나왔으니까 주가 하락했네? 이거 뭐 잘못된 소리라고 계시는 거예요. 야, 이게 왜 그냐면 이 구간 자체에서 여러분들 내가 보고 있다가 만약에 이 차트가 이렇게 빠져버렸다, 만약에 음봉이. 그러면 손절을 해야지. 이제 관심 목록에서 지워버리면 돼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이렇게까지 보여지면 어떻게 돼요? 조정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걸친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서 이 차적인 슈팅이 나오는 구간을 잡아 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또 여러분이 추천드리니까. 자, 그러면 가온칩스나 문배철강 말고도 제가 와이티엔이라든가 그다음 화천기계, 화천기계 같은 경우는 두 번 설명드렸단 말이에요. 두 번 추천드렸고 이날도 추천을 드렸고요. 이날이 언제냐면 이십 일이에요. 이십 일. 지난번 수익 잘 봤습니다. 그리고 이날이 언제냐면 이십일 일이에요. 틀립니다. 단타 바로 받는 건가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평균가가 틀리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사천삼백구십 원하고 삼천이백팔십 원. 그럼 화천기계를 보자면 십구 일하고 그 다음에 이십 일이란 말이에요. 평균가 삼천이백 원, 그 다음에 사천삼백 원 정도. 그러면 현재 사천삼백 원보다 하향 조정이 돼 있다. 만약에 밑으로 꺾여 있다. 근데 현재 오천 원이란 말이에요. 그죠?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때 추천을 드려서 내가 만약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 놓고 이게 계속 우상향을 가게 되면 단기 스윙 종목으로 드리블을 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관심 목록에다가 넣어놓으시라고요. 이 관심 목록에다가 넣어놓으셔갖고 보시고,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졌어. 근데 아직도 시작 단계보다는 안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우리가 먹고 들어가는 타이밍이 나온다는 거죠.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모르신다 그러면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죠. 에이에스를. 지금도 계속 문자가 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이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종목만, 어, 종목 단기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무조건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없다고요. 항상 여러분들 급등을 해주면 급등을 일 상, 그 다음에 이 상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삼 상 이렇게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눌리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매집 구간이 발생을 하고 조정받고 기술적 반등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타점만 잘 잡아놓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우리가 빼먹을 수 있는 삼 차, 사 차까지 할 수 있다고 우상향을 그리는 조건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들 다 전부 다 제가 추천드린 조광페인트, 에이치엘비, 한국정보통신, 뭐 삼영 에스엔씨, 그다음에 코리아이씨, 태풍 관련대주부터 쭉 구월달 대명에너지, 팔월달도 쭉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타이거렉부터 씨이랩.
씨이랩도 일, 이 차로 보내드렸고 어? 두 번. 이런 식으로 드리블 할 수 있는 이게 삼 차가 나올 수 있어요. 씨이랩이. 예를 들어서 씨이랩이 일 차, 이 차가 나온 다음에 지금 며칠이냐면 팔월 이십삼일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며칠이에요 지금? 이십사일. 자, 수익률 좋네요. 단타 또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그냥 딱 입 닦아버리면 안 된다는 거. 나한테 뭐 주라는 게 아니고 저한테 뭐 주시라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씨이랩 같은 종목을 지금 만 이천 원 돈, 만 삼천 원 돈, 그 다음에 만 칠천 원 돈 잡죠. 그냥 뒷끝자리 다 띄고 그 만 칠천 원이 지금 넘어가 있냐 안 넘어가 있냐 보면 될 거 아니에요. 자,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죠? 지금, 지금 만 천 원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만 칠천 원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렸고 단타라고 그래갖고 아침에 시초가로 제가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주가가 조정받았어. 이 차적인 슈팅이 나와야 하는데 안 나와. 여기서 이 구간에서. 그럼 내가 이 구간에서 못 들어가 들어가 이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려드린다니까. 여러분들에게 요 정도까지는 갭을 띄우고 잠깐 기다리세요. 만약에 드리블 칠 거면 아직 매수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다고. 왜 그러냐면 이 주가가 씨이랩 같은 경우에 갭을 띄웠으니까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이 구간까지 이십 평선에 맞아 떨어진 이 구간까지 많이 눌렸다가 여기에서 양봉이 조금 나와줬으면 얘기를 달라져. 근데 눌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게 횡보를 구했으면, 주가가 조정받아서 횡보를 구했으면 제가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계속 횡보 안 구하고 빠진다, 이렇게 갭을 띄워서 빠진다, 그러면서 완전 저가를 갖다 놨단 말이에요. 여기 다시 시작 시점에다 갖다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눌리고 들어갈 때 이 관점에서 봤을 때 타점이 잡힌다는 거죠. 왜? 매집 구간 끝나게 되면 눌렸네. 어, 요 구간에 내가 수익 먹었었지. 얼마에 들어갔었지. 대충 퍼센트 계산되고 안 되시는 분들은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나 카톡방 운영 초대받고 싶어 이런 분들 계세요. 왜냐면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까나리아 바이오가 여러분들 이 상한가 간 이유가 삼상을 통과했다는 게 아니에요. 기사만 나왔어요. 삼상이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이겠다 하니까 단번에 들어올리죠. 이 바이오주니까. 뭐 세종메디칼에 관련된 인수 얘기가 아직 안 나와서 연기가 계속 되고 있지만 이번 달 말에 지금 다시 한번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세종메디칼, 까나리아 바이오. 그러면 이렇게 한번 구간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카톡방 초대받고 싶은 분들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들어오셔갖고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리스와 기사 같은 걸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갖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돼요. 아, 이 기사 읽었다. 나는 이런 기사를 봤다. 난 이런 내용이 있다. 여기 보시면 까나리아 바이오라고 보이십니까? 어, 자회사 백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고요. 덜덜덜합니다. 또 가, 자기가 갖고 있는 좋은 정보 있으면 같이 공유하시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다 보면 단계를 받고 하다 보면 수익이 오 퍼센트 내가 십 퍼센트 요 안에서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되는 종목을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조금이라도 플러스가 돼 있는 단 영 점 오 퍼센트라도 들어가자마자 플러스가 돼야지만 이 타점이 잡히는 거란 말이에요. 어, 그런 분들은 카톡방 필요하신 분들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그냥 단기 수익 종목 백 번이라고 받아보고 싶어요. 그러면 한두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많이 받아보시면요 컨트롤이 안 돼요.
다종목일수록 여러분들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안 됩니다. 수익을 못 봐요. 왜 그러냐면 아, 못 빼 이걸. 타이밍이 못 맞는다고 잡지를 못해요. 실시간으로 잡아도 여러분들. 집에 가서 퇴근하고 봤는데 주가 빠져있거나 점심시간에 밥 먹고 나왔는데 주가 빠져있거나 그러면 이건 미쳐버리는 거지 사람 진짜. 그때부터 계속 한두 번 빠지면 괜찮은데 아무튼 그런 거에 관련된 거니까 이렇게 지금 옆에서 어, 제 옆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있으면 받아보시고 리스트화를 좀 시켜보세요. 어, 계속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래서 연습을 좀 하세요. 이런 구간에 다 들어올 수 있게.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뭐 까나리아의 국전약품도 괜찮았고 그다음에 셀피 글로벌가도 괜찮았어요. 굉장히 좀 실시간으로 좀 들어가서 한 칠 퍼센트 정도. 저는 욕심 안 내요. 육 퍼센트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봅니다. 어, 십오 퍼센트까지 가는 상한가를 보더라도 차라리 그럴 거면 다른 종목을 컨택해서 들어가요. 어, 그게 더 빨라요. 왜냐면 그거 쳐다보고 있다가 주가 빠지면 아, 나 십오 퍼센트 뺄걸. 못 뺀다고 이게 사람이. 어, 그래서 제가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 매도 걸어두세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러잖아요. 그런 분들 받아보고 싶은 분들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공팔 시 오십일 분에 보내드려요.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어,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받아보시고요. 좋으셨다면, 수익이 좀 발생하셨다면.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어, 구독, 좋아요는 나중에 받아보시고 어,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뭐 단타 같은 거 받아보실 분들은 단타라고 적어주셔서 삼삼사둘에 공칠이공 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십시오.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